피와 땀이 스며있는 이 고지 저능선에 쏟아지는 별빛은 어머니의 고운 눈길. 전우여 이 몸마저 통일이 된다면 사나이 한 목숨 무엇이 두려우냐.
우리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충분히 서려있는 이곳이 전능선에 불타는 눈동자가 풍력을 삼킨다. 전우여 너와 나의 길을 이끌고 온천을 무찌르고 나라를 지킨다.
싸우고 이기자! 이기자!
전우의 신체를 넘어서 앞으로 앞으로 낙동강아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고난이 앞위에서 적군을 무찌르고서 공기처럼 떨어져가 전우여 잘 자라. 무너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주부여가 잘 있거라. 우리는 전진한다. 기다린 고개에서 다시 나누어 없던 아름다운 연기 속에 사라진 전우야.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싸움에는 천하무적, 사랑 뜨겁게, 사랑 뜨겁게, 바로 내가 사나이다. 멋진 민둥병. 멋있는 사나이, 사나이 많고 많지만 누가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병력에는 호랑이, 대한정답게, 대한정답게, 바로 내가 사나이다. 멋진 분대장. 아름다운 이 강산을 지키는 우리 사나이 기백으로 오늘을 산다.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조국의 푸른 바다 지키는 우리 성결 오늘을 산다. 앞으로의 벼랑 쏟아붙이며 경애의 생명선에 내일을 걸며 정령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목숨을 걸어야 열공을 할 수 있다.
자유의 푸른 날이 지키는 우리 투지로서 오늘을 산다. 번개불 날개 구름을 뚫고 찬란한 사명감에 날개를 펴다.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조국의 빛나머리 지키는 우리 사랑과 보람으로 오늘을 산다. 대역사 창조하는 번영의 지키고 싸워 이어나가자. 내가 지킨다. 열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높은 산 깊은 벅차고 나가고 사나이 긴 눈에는 밤낮이 없다.
철모 밑에 충성이 불타고 백두산까지라도 밀고 나가자. 산자루 총을 들고 굳세게 전진하는 우리의 등 뒤에 조국이 있다. 폭풍은 몰아치고 어둠이 와도 거친 물 험한 숲을 헤쳐나간다. 우리 가슴 철거 밑에 철벽이 불타고 남동강까지라도 밀고 나가자. 산자루 총을 들고 굳세게 전진하는 우리의 등 뒤에 조국이 있다.
피를 물리치자.
우리 장미불처럼 실어가시는 구멍처럼 남아의 끓는 피 조국에 바쳐 충성을 다하리라 다짐했노라. 금보라 몰아치는 장포 속에서 한 목숨 바칠 것을 다짐했노라. 저도여 이제는 승리만이 우리의 사명이여 갈 길이다. 우렁찬 기상나팔 울릴 때마다 줄기차게 샘솟는 새로운 용기 벅차고 고될수록 즐거운 나라 부모 향해 지키는 보람에 산다. 저도여 이제는 승리만이 우리의 사명이여 갈 길이다.
애국자들이십니다.
공산당은 물러가라!
물러라!
끝까지 싸웁시다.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 그 충정 나를 보며 힘껏 흔들었던 평화의 깃발 시선이 땅에 당신 닮은 소나무 이 목숨 바쳐 나라 위해 끝까지 싸우리라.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당신의 그 맹세 만주향에 힘껏 하던 백두산 호랑이 다시 이 땅에 당신 닮은 푸른 소나무 이 목숨 바쳐 그 나라 위해 끝까지 싸우리라.
끝까지 싸워서 승리합시다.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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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오나? 아, 아, 이제 끝났어. 자, 잠깐 장례를 정, 정리하겠습니다. 저쪽으로 이제 약간 옆으로 빼고. 자, 여러분, 군가 신납니까? 네, 여러분, 정말 참 속이 타고 기분이 나쁘고 하겠지만은 이제 우리가 다시 시작해야 될 때입니다. 이 자리는 바로 광화문 세력 여러분들이 만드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만드는 자리입니다. 함성 한번 시작! 네, 제가 정말 하나도 홍보하지 않았습니다. 토요일 날 집회를 하느냐고 묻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이 광장은 누가 지켜야 됩니까? 네, 우리가 주인입니다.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새로 어떤 관계가 됐든 한 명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요번에 지 세븐 국가의 회의에 가서 하는 거라든지 취임 일주일 만에 대북 방송을 중단시키는 거라든지 또 국민들 세금을 지멋대로 나누어 주겠다든지 그야말로 대한민국 근간을 흔드는 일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 집에서 가만히 앉아서 나라가 어떻게 되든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정말 그 사람은 대한민국을 누릴 자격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피와 땀으로 건설되었고 이제는 피와 눈물로 지켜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이 대한민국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을 지켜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지금 전 국민이 슬픔에 빠져 있고 우울해 있지만은 그래도 떨치고 일어나서 이 자리에 나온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이깁시다! 함성 한번 시작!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종북 종중주사파 반국가 세력 척결을 위한 자유대한민국 수호 대한민국 저항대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강영린 동지의 선창에 따라서 힘차게 불러주기 바랍니다.